동비, 좋은아침. 동철, 아고, 빵빵이도 올라가네. <laughs> 아유, 정말. 아유. 고양이처럼 즐겁게 놀면 고양이처럼 요렇게 날씬해지나? 아유. 동시. <laughs> 동비. 동철. 닭장은 요 옆에 작은 거 하나 더 짓기로 하자. 여기 하나 더 짓고, 요건 선반을 만들어서 이제 화분을 여기서 꽃을 심고 그럼 되겠다. 여기에 문이 있고, 다음 주에 또 시간 내서 만들자. 자, 오늘도 멋진 하루 순삭 어서 만들어 보세요. 멋진 날 안녕.